청구법원 천사호 사건 개정 피고 앞으로 나와 선서 읽어라.
선서. 피고 임태형은 사실 말을 말할 것을 선서합니다.
좋다. 제출할 증거는?
재판장님, 저는 이 피고인의 죄가 왜 이렇게 많아? 악랄한 죄를 고발합니다. 첫째, 게으름과 자기 합리화. 지난 주일에 늦잠을 자고 감기에 걸린 척하며 교회를 안 갔지. 온라인 예배를 드린다고 타협을 했어. 하지만 설교 시간에 아멘하며 드르렁 드르렁 하면서 잠을 자고 넌 코딱지만 봤어, 이 더러운 놈아.
맞습니다. 하지만 피고는 게으른 돼지여서 항상 몸이 피곤합니다. 예배는 드려야겠다는 의지가 있었지만 뚱땡이라서 몸이 안 따라줘서 예배를 못 드린 겁니다.
그랬습니다.
둘째, 음습한 질투와 찌질함. 짝사랑하는 자매가 다른 형제와 친하게 지내는 모습을 보고 질투를 했어. 질투에 눈이 멀어서 형제가 불행해지기를 바랐지. 결국 그 진영 형제의 특송 악보를 슬쩍 감춰버린 이 비열하고 찌질한 질투를 용서할 수 없어!
용서할 수 없어!
피고는 찐따 같은 성격으로 질투에 눈이 멀어 예수님을, 아니 진영 형제의 악보를 숨긴 게 맞습니다. 그러나 진영 형제에게 사실을 고백하고 용서를 구했습니다.
그랬습니다.
셋째, 불신과 교만. 넌 주식으로 삼십 퍼센트를 날렸어. 술 마시며 이렇게 말했지.
아, 아, 하나님이 계시면 내 주식이 박살 나겠냐? 하나님 없어.
라면서 하나님을 손절했지. 탐욕을 채워주지 않는다고 아버지를 무시한 이 배신을 용서할 수 없어.
용서할 수 없어!
아, 맞습니다. 피고는 하나님이 없다고 했습니다. 하지만 집에 와서 토하면서 하나님을 찾았습니다.
살려주세요, 하나님. 제 월세 내야 돼요. 주가 떨어져서 망했어요. 비트코인이라도 떡상시켜주세요. 제발 살려주세요, 하나님. 제발.
아, 진짜 없다고 생각했다면 하나님을 찾지도 않았을 겁니다! 아!
어, 들어보니 빠지는 악덕이 없구만.
음, 존경하는 재판장님, 검사 측의 고발 백 퍼센트 사실입니다. 피고는 게으르고 찌질하게 질투하고 돈 좀 잃었다고 징징대는 답 없는 놈이 맞습니다.
네? 아! 망했어.
음, 하지만 이 모든 죄의 핵심은 악의적인 반역이 아니라 철없는 아들의 투정이었다는 거. 늦잠으로 예배를 못 갔을 땐 뚱땡이라서 몸을 못 이겼고,
못 이겼고
질투로 인해 악보를 숨긴 사건은 진영 형제에게 용서를 받았습니다. 받았습니다. 하나님이 없다고 했을 때 집에 돌아와서 울부짖으며 아버지를 찾았습니다.
흐, 다 맞는 말이야. 멍청하고 철이 없는 것도 다 맞는 말이지. 아, 멍청하다고 그런데 죄가 사라지지 않지. 어쩔 수 없어. 피고 임태형 십자가형에 처한다.
예! 예! 지옥 간다!
잠깐만요, 판사님.
증인 무슨 일이지?
이 친구 제가 아는 놈입니다.
아는 사이라도 공과 사는 구분해야죠.
태영이는 의심도 많고 섣부르게 판단하고 진짜 답 없는 놈 맞아요. 그래서 제가 대신 받겠습니다. 이 판결 피고 임태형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예수로 집행해주세요. 태영아, 내가 널 위해서 사람의 옷을 입겠다. 그리고 진영이한테 악보 좀 돌려주고.